여러분, 환생을 믿으시나요? 서양에서 환생이라고 하면 모두 지목하는 한 여자가 있습니다. 바로 도로시 루이스 이디입니다. 그녀를 아는 모든 서양인들은 그녀의 환생을 믿고 있습니다. 심지어 뉴욕타임즈에서는 그녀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서양 세계의 환생의 역사에서 가장 흥미롭고 설득력 있는 현대 사례 중 하나라고 말이죠. 서양인들이 확고히 그녀의 환생 이야기를 믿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환생이 정말 존재하는 것인지 그녀의 이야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1904년 1월 16일 루이스 이디는 런던 이스트 그리니치의 블랙히스라는 마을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녀는 3살 때 계단에서 넘어지게 되었고 곧바로 가정의를 부르게 되었습니다. 그녀를 본 가정의는 그녀가 이미 사망하였다고 사망 판정을 하였습니다. 그녀의 갑작스러운 죽음에 슬픔을 느낄 새 없이 가족들은 장례를 지낼 곳을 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1시간쯤 지났을까요? 그렇게 장례할 곳을 찾은 그들은 그녀의 시신을 장례식으로 옮기기 위해 다시 침대로 돌아온 순간 깜짝 놀라게 되었습니다. 어린 이디가 침대에 앉아 아무 일 없었다는 듯 놀고 있는 것을 보게 된 거죠. 이때부터 이디의 이상행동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디는 매일같이 거대한 기둥이 있는 건물에서 지내는 자신이 꿈에 나오고 매일 반복적으로 동일한 꿈을 꾼다고 어머니에게 말하였습니다. 또한 눈물을 뚝뚝 흘리며 여긴 자신의 집이 아니라고 집에 가고 싶다고 매일같이 어머니에게 호소하였죠. 그렇게 통곡의 하루하루가 지나가게 되고 그녀가 4살이 되었을 때 다시 한번 부모님들이 놀라는 사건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녀와 가족들은 집 근처의 대형 박물관을 방문하게 되었고 이집트 갤러리에 들어갔을 때 어린 이디는 갑자기 어머니의 손을 뿌리치고 홀을 이곳저곳 거칠게 뛰어다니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곤 한 고대 조각상의 발에 입을 맞추는 이상행동을 하였죠. 그러면서 이디는 크게 외쳤습니다. 이곳이 바로 자신의 집, 즉 고대 이집트가 자신의 집이라며 행복해했습니다. 이후 이디는 제 집 드나들듯이 이곳을 매일같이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고대 이집트 문명에 아주 큰 관심을 가지게 되었죠. 그러나 당시 재단사였던 아버지로 인해 이디의 집안은 고등교육을 받을 여유가 없던 중하층 가정에 속해서 따로 이집트 문명에 대해 교육을 받을 수는 없었죠. 이런 이디는 대형 박물관에서 일하던 영국의 이집트 학자 월리스 버지 경의 눈에 들게 되었습니다. 그는 그녀에게 고대 이집트 상형 문자의 기초를 비공식적으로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디가 가르쳐주는 상형 문자를 이미 알고 있다는 듯이 받아들였기 때문이죠. 그렇게 하루하루가 지나가게 되고 성인이 된 이디는 런던에서 발행되는 이집트 잡지 사무실에서 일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고대 이집트에 살고 있는 자신이 나오는 꿈은 여전히 매일같이 꾸고 있었습니다. 이곳에서 이맘 압드엘 메구이드라는 이집트인을 만나게 되고 결국 그와 결혼에 성공해 꿈에 그리던 이집트로 가게 되었습니다. 이집트에 도착한 그녀는 아들을 하나 낳고 아들의 이름을 세티라고 지었습니다. 이디는 이 이유에 대해 오래전에 죽은 파라오를 기리기 위해 세티라고 지었다고 했습니다. 사람들은 이것에 대해 궁금해 더 자세히 물어보았습니다. 이디는 그들에게 이야기를 들려주기 시작했습니다. 기원전 1300년경에 14세의 소녀 벤트레시트가 있었는데 그녀는 견습생 처녀 여사제로 선택받은 사람이었다. 아름다운 벤트레시트는 모두의 시선을 사로잡을 만큼 미모가 뛰어났는데 이 벤트레시트는 람세스 2세의 아버지 파라오 세티 1세의 눈에 들었고 결국 그의 아이를 임신하게 되었다. 사제들이 있는 구역에는 왕도 들어와서는 안 되는 곳이었는데 이 금지구역에 왕이 들어와 불결한 행위를 했다고 소문이 나면 안 됐기에 벤트레시트는 왕을 위해 결국 자살을 선택하여 슬픈 결말을 맺었다고 말이죠. 이 벤트레시트가 매일 밤 자신의 꿈에 나타나는 이디 자신의 전생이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사랑했던 파라오 세티 1세를 기리기 위해 아들의 이름을 세티라고 지었다고 얘기해 주었습니다. 이때부터 그녀는 아랍어로 세티의 어머니를 의미하는 옴세티라고 자신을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보통 사람들이 이해할 수 없는 이야기를 하며 현실보다는 고대 이집트에 살고 있는 것처럼 행동하는 이디의 결혼 생활은 흔들리기 시작하였고 결국 1936년 이혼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이혼 후에도 이디는 이집트가 진정한 자신의 집이라고 하며 영국으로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이후 이디가 환생하였다고 믿는 사람들이 증폭하게 되는 일화들이 연속적으로 일어나게 됩니다. 이디는 이혼 후 이집트의 고대 유물부에 취직하게 되었는데 이곳에서 고대 이집트 유물을 연구하고 발굴하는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곳에서 그녀는 마치 자신이 살던 곳인 듯 동료 이집트 학자들이 찾지 못하는 것을 설명할 수 없는 통찰력으로 하나하나 발굴하였는데요. 그렇게 일하던 어느 날 자신의 전생의 기억을 되짚어 한 곳을 가리키며 이디는 여기를 파보세요. 고대 정원이 여기 있었던 것을 확실히 기억합니다. 라고 했죠. 그리고 그곳을 파본 동료 학자들은 깜짝 놀라게 되었습니다. 정말 오랫동안 그 누구도 알지 못하던 정원의 잔해가 그곳에서 속속히 발견되었기 때문입니다. 이 일화 이외에 또 하나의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학자들이 계속해서 밝혀지지 않는 네페르티티의 무덤을 찾고 있을 때의 일인데요. 이디는 그곳은 투탕카멘의 무덤 근처에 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녀의 말을 따라 투탕카멘의 무덤 근처에서 음파 탐지기를 사용했고 음파 탐지기에 이상한 소리가 잡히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과학이 발전한 후에 투탕카멘의 무덤을 레이더로 스캔하였을 때 학자들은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투탕카멘의 무덤 아래 숨겨진 비밀 공간이 있었던 거죠. 그러나 그 비밀 공간에 들어가려면 고대 벽화들을 손상시켜야 해서 여전히 그 비밀 공간에 무엇이 있는지는 밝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어쩌면 이 비밀 공간엔 이디의 말처럼 네페르티티의 무덤이 있지 않을까요? 이렇게 그녀가 기억에 따라 설명해주는 곳을 파보면 정말 놀랍게도 그곳에서 이디의 이야기와 맞아 떨어지는 것들이 발견되었기 때문에 처음엔 이상한 사람이라고 취급하던 동료 전문가들은 생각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이디가 정말 전생에 이집트에서 살던 사람이라고 믿게 되었죠. 이후 1952년 그녀는 이집트 아비도스에 있는 위대한 사원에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그녀는 자신이 전생에서 여사제로 일했고 환생을 한 사람이라는 신념이 틀리지 않았다는 걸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그녀가 꿈에서 본 여사제로 일했을 때의 장소 그리고 모든 사물들의 위치가 이곳과 완전하게 동일했기 때문이죠. 이후 그녀는 4년 동안 계속해서 아비도스로의 전근을 간청해 1956년부터 아비도스에서 영구적인 임무를 하다 1969년 은퇴 후 남은 여생을 아비도스 옆 아라바 엘 마드푸나 마을에서 지내다 1981년 4월 21일 세상을 떠나게 되고 아비도스 옆에 영원히 묻히게 되었습니다. 그녀가 세상을 떠난 후 살아있는 동안 비밀로 유지되던 일기장이 발견되면서 또 한 번 사람들에게 그녀의 이야기는 오르내리게 되었습니다. 일기장엔 고대의 이집트에서 연인이었던 파라오 세티 1세의 영혼과 꿈에서 여러 번 만난 일에 대해서 자세하게 쓰여 있었죠. 이렇게 한평생 믿지 못할 이야기를 전해주던 그녀는 죽음 이후에도 여전히 믿지 못할 이야기를 전해주었습니다. 실제 그녀가 환생하였는지 증명할 방법은 없지만 평범하게 배운 지식이 아닌 그녀만의 특별함으로 고대 이집트의 역사를 발견해내는 데에 큰 공헌을 한 사실을 우리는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과연 그녀는 정말 고대 이집트의 여사제가 환생한 사람이었을까요? 여러분의 의견 및 추가 개인적인 해석 댓글로 남겨주시면 많은 도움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면 제일 먼저 다음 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